안녕하세요. 저는 다양한 활동을 통해 재미있고 때로는 특별한 경험을 많이 한 열세 살 초등학교 육 학년 학생입니다. 지난 저의 인생 십삼 년을 돌아보면 물론 초등학생이 무슨 인생까지 이야기하나 하시겠지만 많은 경험이 있었어요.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시작한 특허청 청소년 발명 기자단으로 현재까지 사 년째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송파구 초등학교당 한 명만 활동이 가능한 송파꿈나무 어린이 기자는 오 학년에 시작해서 이 년째 활동 중이에요. 또한 경력제로 활동이 가능한 어린이 법제처는 사 학년과 육 학년에 활동 중이며 올해부터 서울시 초등학생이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한 내 친구 서울의 서울 어린이 기자와 송파 청소년센터에서 송파구 아동청소년 참여위원회 푸른솔위원으로 아동정책단에도 참여하고 있어요. 이렇게 많은 활동으로 저는 벌써 수많은 상을 타왔어요. 음. 또 청소년 발명 기자단 활동으로 현재 오십이 개의 기사를 작성했는데요. 제가 쓴 기사들은 모두 분기별 최우수 기사상을 받았고 청소년 발명 기자단 페스티벌에서 올해 발명 기자상으로 우수 기자상인 한국발명진흥회장상과 대기자상인 교육부 장관상도 탔어요. 그리고 오늘도 큰 상을 받았습니다. 게다가 수학과 과학을 좋아하는 저는 올해 학교에서 우수 과학 어린이에게 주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상도 받게 되었어요. 저의 장관상 도전기를 뉴스로 만들어서 기사 썼어요. 지난 십삼 년 정말 다양한 경험을 했고 또 좋은 결과도 얻을 수 있었는데요. 많은 친구들과 주변 어른들이 물어봅니다. 왜 이렇게 열심히 또 상도 받으면서 잘할 수 있었는지. 오늘 저만의 노하우를 여기에 계신 많은 분들과 함께 이야기하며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즐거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제가 왜 이렇게 이런 활동들을 열심히 했냐면 사실 처음에는 큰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엄마나 주변 어른들이 이런 행사가 있는데 한번 나가볼래? 라고 물어보면 그냥 yes였어요. 처음에는 가족과 함께 참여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던 거지 그냥 좋았거든요. 그러다가 점점 이런 활동을 하며 많은 경험도 하고 상도 타면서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도 계속 찾을 수 있었고 또 미래하고, 미래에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기 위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정말 이렇게 열심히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상을 타면 꼭 따라오는 게 있었어요. 물론 상장도 있지만 저에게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상을 타면 주는 상금과 상품이 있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 전자파 바로알기 퀴즈 대회에 참가했었는데 이때 문화상품권 십만 원이 상품이었어요. 평소 친구들과 놀기 바빠서 따로 공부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밤늦게 전자파 퀴즈 유형을 프린트해서 벼락치기로 공부했어요. 그런데 퀴즈 문제는 생각보다 어려웠어요. 예선 오엑스 문제 중 이 문제를 여러분도 맞춰보세요. 피씨방은 다른 곳보다 전자파 수치가 높다. O일까요? X일까요? 어떤 분은 피씨방에는 피씨가 몇 대인데 당연히 전자파가 않겠지. 당연히 O지. 또 어떤 분은 피씨방에는 전자파를 차단하는 장치가 있을 거야. 당연히 X지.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여러분 정답은 무엇일까요? 나는 O라고 생각하시는 분 손 들어주세요.
음. 아니면 나는 X라고 생각하시는 분 손 들어주세요. 네, 이 문제는 저를 포함해서 가장 많은 탈락자를 만들었는데요. 그 이유가 참가자 전부가 초등학생인데 피씨방을 가봤던 친구가 하나도 없었던 것이에요. 이 문제의 정답은 X입니다. 이때 세 명만 정답을 맞춰서 일, 이 등 상이 정해졌어요. 저는 할 수 없이 패자부활전을 해서 다시 살아남았어요. 그런데 집에 와서도 이 문제가 너무 궁금했어요. 아니, 어떻게 피씨방의 전자파가 다른 데랑 같을 수가 있지? 라고 의구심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국립전파연구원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직접 찾아보니 실제로 이천십사 년에 피씨방에서 전자파 실험을 했었던 것이에요. 그 결과는 걱정했던 것보다 국제안전기준 대비 낮은 수준이다 라는 정보를 찾아보고 저의 패배를 인정했어요. 정말 어렵게 주관식 문제를 맞추고 본선도 올라갔지만 탈락하고 말았어요. 원했던 상품은 타지 못했지만 그래도 참가자 모두에게 아이스크림 쿠폰을 주어서 기분 좋게 내가 아이스크림 쏠게 하고 쿨하게 왔어요. 그렇게 저는 여기서 새로운 교훈을 얻었어요. 그 교훈은 어떤 대회라도 참여하면 조금의 콩고물이 떨어진다는 것이었어요. 상 타지 못해도 주는 기념품도 아주 마음에 들었고 저를 기분 좋게 해주었기 때문에 더 열심히 참여하게 되었고 엄마가 가자고 하면 웬만하면 yes로 대답하며 정말 많은 행사에 참여했습니다. 또 하나 그런 행사를 가면 그리고 학원 시간과 행사 시간이 겹치면 저는 학원 안 가도 되기 때문에 꿀이었어요. 매우 꿀이고 즐겁게 많은 행사에 참가했지만 모든 행사들이 다 만족스러운 결과를 주었던 것은 아니고 때로는 참 창피했던 일도 있었습니다. 전국 과학 골든벨 퀴즈 대회에서는 본선에서 올라갔지만 탈락했고 또 어린이 법령 골든벨에서는 예선에서 탈락해서 본선조차도 못 올라갔어요. 공군 스페이스 챌린지 대회에서는 비행기가 하천의 기류를 타고 내려가서 실격 처리가 된 것도 모자라 제가 정성으로 만들었던 비행기도 잃어버렸지요. 또한 형과 함께 정말 열심히 준비해서 나갔던 교육청 에어로켓 대회에서도 장려상에 그치고 말았답니다. 그리고 올 여름방학에는 일박 이일 과학 캠프를 가게 되었는데요. 저녁 레크리에이션 시간에 과학퀴즈 골든벨 행사로 나로 관련 문제가 있었어요. 캠프를 가기 전에는 나름대로 공부를 하고 갈 계획이었으나 여러가지 이유로 나로호만 검색해보고 갔더니 거의 아는 것 없이 갔더니 이 등이라는 놀라운 성적을 거두었어요. 사실 앞에서 이 등이 아니고 뒤에서 이 등입니다. 참 지금 생각해도 창피하고 아쉬운 일이었어요. 이렇게 창피했으면 그 다음 행사를 안 갈 만도 한데 그럼에도 저는 계속 도전하고 또 도전하고 있습니다. 다만 예전과 딱 한 가지만 다르게 준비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제가 오늘 많은 상을 타고 상품을 탔던 비밀의 단어입니다. 그 단어는 바로 벼락치기입니다.
벼락치기라고 하면 다들 미루다 미루다 결국 마지막이 되어서야 시간을 지켜 무언가를 하는 것을 상상하실 겁니다. 아마 여기 계신 많은 분들도 단두 번씩은 저-, 벼락치기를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수많은 행사에 참가하고 또 많은 활동들을 하고 공부도 해야 하는 많은 상황에서 나를 성장시키는 벼락치기 방법을 추천했어요. 그 예로 지난 여름방학에 인천 송도에서 열린 청소년 바이오 아카데미를 친구와 함께 다녔는데요. 사전 영상을 보고 리포트를 제출해야 했어요. 사전 영상은 농업, 의학, 산업, 해양, 생명과학에 대한 것이었어요. 리포트 작성을 위해 메모도 하고 그림도 그리면서 생명과학을 이해했어요. 낮에는 영상을 본 다음 저녁에 밀린 숙제를 한 후 밤 열두 시쯤에 되어서야 온라인으로 작성하기 시작했어요. 함께 간 친구는 에이포 용지 한 장을 썼다는 이야기를 듣고 승부욕이 생긴 저는 에이포 용지 두 장 분량으로 빼곡하게 작성했어요. 온라인 리포트 양식에는 한글 파일을 작성해서 옮기지 말고 직접 작성하라 는 멘트를 보고 직접 작성했어요. 근데 등록 버튼 누르기 전에 에러가 나서 화면이 정지되면서 화면에 있는 글씨가 날아간과 동시에 제 멘탈도 같이 날아가 버렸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눈물을 머금고 저는 다시 기사를 작성했어요. 그런데 불행하게도 이번에도 또 오류가 난 것이에요. 정말 정성들여 썼던 내용들이라 너무 아까웠어요. 그래서 그냥 잘까, 이번에도 또 오류가 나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도 했지만 전 다시 오기를 가지고 세 번째 작성을 했어요. 그때는 또 오류가 날까봐 제가 조마조마해서 엄마에게 등록 버튼 눌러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번엔 제대로 등록이 된 것이에요. 그때 세, 시계를 보니 새벽 두 시였어요. 이렇게 저는 벼락치기로 우여곡절 끝에 사전 영상 리포트를 제출했답니다. 그 이후 프로그램에 참여했을 때 이렇게 벼락치기를 해서 끝까지 끈기 있게 결과물을 작성했던 것이 도움이 되었고 세 번이나 썼던 내용들이라 더 잘 기억하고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되었어요. 물론 미리 시간을 내서 준비를 했더라면 좋았겠지만, 그리고 한 번에 잘 등록됐더라면 더 좋았겠지만, 그럼에도 저는 주어진 시간 안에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행사뿐 아니라 다른 행사에서도 바쁘지만 내게 주어진 시간 동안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것, 즉 저만의 벼락치기로 최선의 노력을 다했습니다. 발명 기자단 활동을 하면서 기사를 작성하는 것 역시 끝까지 내게 주어진 시간 동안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그 결과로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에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와 같이 벼락치기를 하고 또 성장하고 싶은 분들은 첫째로 모든 행사나 내가 하고 싶은 일에 참여해보시고 도전해보세요. 이것저것 자료 재거나 생각하지 말고 우선 yes로 참여해보세요.
결과가 좋을 수도 있고 그렇지 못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안에는 제가 받았던 참가상과 같은 작은 성공과 상품들이 여러분에게 선물이 되어 찾아갈 것입니다. 우선 그냥 많은 것을 생각하지 말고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시작했다면 시간이 없거나 다른 생각 때문에 안 될 것이라고 포기하지 말고 그 시간 안에 내가 할 수 있는 벼락치기로 여러분의 경험을 더 의미 있게 만들어 보세요. 지금까지 제 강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